네, 안녕하십니까. 박태양입니다. 이제 사월이 끝나고 오월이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이 사월 한 달 동안 강남 분양시장에서 있었던 좀 유의미한 완판 소식들을 전달을 드리면서 이 사월 강남 분양시장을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오월에 다가올 것들에 대해서 프리뷰 간단하게 해보고 영상 간단하게 한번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전달드릴 소식이 좀 많기 때문에 이게 또 영상이 길어지게 되면 보시기 불편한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전달드릴 소식들에 대해서 먼저 한번 쭉 말씀을 드리고 해설을 이렇게 한 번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식들에 대해서 먼저 한번 말씀을 드려보자면, 첫 번째는 이 얘기는 안 하고 넘어갈 수 없을 것 같은데, 워너청담이라고 하는 청담동 한강변에 들어오는 하이엔드 주택 분양 사업지죠. 이게 삼백오십억짜리 펜트하우스가 완판됐다 이러면서 이 기사화가 많이 됐고, 요게 또 있고, 두 번째로 강남역에 있는 초고가 오피스텔 분양사업지 더 갤러리 팔삼이에서 또 완판 소식을 사월에 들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청담 사거리에 있는 하이엔드 오피스텔들 두 개죠. 디아포즈 오공이랑 레이어 청담, 이렇게 두 개가 또 나란히 완판 소식을 들려주게 됐고, 마지막으로 보타니끄 논현이라고 하는 오피스텔 아파트 분양사업지에서 아파트 완판 소식을 또 사월에 들려줬습니다. 그리고 오월에 강남 분양시장에 나올 것들 중에 우리가 좀 추이를 주목해 봐야 할 만한 것들 중에는 루시아 청담 오사육 더 리버라는 게 있고, 이거는 청담동 그 한강변에 피에이치 일이구나 빌폴라리스 있는 그쪽 라인에 나오는 소위 지금 바디프렌드 자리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단지가 있고, 또 아티드 대치라고, 이게 카이튼 대치라고 작년 말에 분양했던 게 지금 리뉴얼해서 나온 게 있는데, 요거에 대해서도 이따가 해설할 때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힐스테이트 삼성이라고 하는 삼성동 이면에 힐스테이트가 붙어서 나오는, 요거는 하이엔드 오피스텔을 지향한다기보다 뭐 삼성동 아파텔 같은 느낌으로 주거 대체형 면적으로 투룸 쓰리룸 위주로 나오게 되는데, 요거에 대해서도 조금 추이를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될 만한 단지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워너청담부터 한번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자면, 이 워너청담 완판 이러면서 이게 저도 기사를 많이 봤는데, 요 기사가 좀 많이 커뮤니티 같은 데서도 떠돌고 좀 이야기가 많이 됐던 것 같더라고요. 이 내 람보르기니 거실에 주차 삼백오십억 최고급 주택 다 팔렸다. 요 타이틀을 보고 저도 놀라가지고 바로 이 클릭을, 기사를 클릭을 해봤었는데, 기사를 보면은 워너청담 슈퍼 펜트하우스 완판 이런 식으로 또, 또 세부 설명이 돼 있는 상황을 볼 수 있고, 그러니까 요약을 해보면 이 워너청담이라고 하는 하이엔드 주택 단지 안에서 삼백오십억짜리 펜트하우스가 하나가 있는데 이제 그게 팔렸다라는 의미의 기사인 거죠, 이거는. 그래서 이 워너청담이라고 하는 단지 전체의 완판을 의미하는 건 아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이 워너청담 거래의 흐름을 보면서 이 하이엔드 시장 내부적으로 놀라긴 놀라고 있는 게, 이게 삼백오십억짜리 펜트하우스는 맨 위에 있는 그 세대이고, 그 아래층에 duplex 형태로 이백억대 상품이 있고, 그 밑에 있는 주력 상품들은 거의 이제 백억대로 이루어진 상황인데, 이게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완전 완판은 아니지만 지금 거의 완판을 턱끝까지, 완판의 턱끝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요걸 보면서도 이제 시사하는 바가 좀 여러 개가 있는 느낌이에요. 왜냐하면 이 워너청담이라고 하는 하이엔드 주택 단지가 다른 기사들 통해서도 많이 보셨겠지만 이게 내 집안에 슈퍼카가 들어오는 이런 뭔가 획기적인 기획을 한 상품이기 때문에 당연히 호불호가 갈릴 수밖에 없고, 또 의외로 사실 이게 누가 봐도 young and rich 타겟의 그런 상품 기획인데 의외로 young and rich라고 하는 그 하이엔드 주수요층에서 이런 상품 기획을 마냥 좋아하진 않더라. 이게 호불호가 갈리는 것도 갈리는 건데 의외로 그러니까 최근에 이런 하이엔드 수요층에서 가장 선호하는 것들을 보게 되면은 뭐 에테로 바로 옆에 있는 에테르노 청담이라든지 아니면 뭐 나인원 한남 펜트하우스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이 하이엔드 수요층 내부적으로 가장 선호하는 이런 느낌이 들고, 이런 워너 청담이라든지 뭐 기타 등등 최근에 이런 young and rich 타겟의 타겟으로 나온 이런 조금 발랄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느낌의 그 분양 상품은 약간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상황이다. 그래서 더더욱 이 삼백오십억짜리 펜트하우스가 팔린 것도 놀랍고 지금 이 워너 청담이 거의 완판을 목전에 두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이 하이엔드 시장 내부적으로 하이엔드 수요층이나 아니면 업계에서도 좀 놀라고 있는 상황이었다. 그래서 이 워너 청담 케이스가 이제 시사하는 바가 좀 어떤 것들이 있냐면, 예를 들면 최근에 이런 서울 고급주택 시장 안에서도 이런 백억이 넘는 하이엔드 주택 시장이 초과 수요가 점점 더 심화되고 있는 느낌이다. 이게 원래 대선 전에도, 그러니까 작년 말이나 올해 초까지에도 원래도 초과 수요였고, 근데 거래량도 없는 상황이었는데 최근에 이제 대선 직후부터 이런 하이엔드 수요층들의 움직임이 활발해지기 시작하면서 그냥 뭐 작년 십일월부터 있던 매물 같은 것들의 매수 문의가 막 생기고 거래가 되고 하면서 또 사월에는 매물이 조금 많이 들어가고 호가가 더 올라간 이런 상황인데, 그렇다 보니까 이 워너청담이라고 하는 하이엔드 주택 분양사업지도 사실은 그 전부터, 그러니까 대선 전부터 그냥 계속 있던 물건인 건데 그 이후에 많이 소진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삼백오십억짜리 펜트하우스까지 팔렸다고 볼 수도 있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이런 하이엔드 주택 시장의 수급이 좀 많이 안 맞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갑자기 돈을 번 이런 하이엔드 수요층은 이만큼 늘어났는데, 이만큼 늘어났는데 이런, 이런 수요층들이 만족할 만한 주택은 그만큼 공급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점점, 점점 더 이게 심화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렇게 수급 불균형한 지금의 상태가 어떻게 또 가격으로 나타날지 되게 궁금해지는 추이가 주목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첫 소식에서 좀 너무 길게 얘기해가지고 두 번째 소식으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갤러리 팔삼이 완판 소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 갤러리 팔삼이의 대략적인 상황을 먼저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은, 이게 그 백억 가까이 되는 펜트 세대, 그러니까 펜트 세대가 한두 개가 아니라 좀 여러 개가 있었는데 이 펜트 세대들은 진작에 분양이 됐다고 많이 알려져 있고 좀 유명한 상황이었는데 이 주력 상품들, 이 주력 상품들은 뭐 사십억 언저리 하는, 그러니까 삼십억 후반에서 뭐 사십억 초중반까지 하는 이런 상품들이고 실사용 면적이 한 사십 평 언저리 나오는, 그러니까 평당 한 일억이 조금 넘는 이런 상황의 주력 상품들이 있었는데 이게 불과 한 달 전, 두 달 전만 해도, 두 달 전만 해도 그냥 내가 분양을 받을 수 있는, 마음만 먹으면 분양을 받을 수 있는 물량들이 꽤 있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 결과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냥 완판이 된 정도가 아니라 혹시나 뭐 계약이 취소되거나 이런 세대가 있으면 내가 바로 계약금 십 퍼센트를 넣겠다라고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 그 매수 대기자가 이십 명이 넘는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뭐 느낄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다, 당장 그냥 처음으로 느껴지는 거는 확실히 분위기가 많이 전환됐다. 이 더 갤러리 팔삼이라고 하는 그 분양 물건은 그대로 있는 건데 뭐 가격이 내려간 것도 아니고 면적이 넓어진 것도 아닌데 그냥 삼월, 사월 들어서 삼월부터 그 이 강남 분양시장의 수요층들의 움직임이 활발해지더니 그래서 거래가 막 턱턱 되기 시작하더니 사월 돼서 완판이 되고 지금은 매수 대기까지 있는 상황이다. 이게 그러니까 시장 분위기를 좀 대변해 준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조금 더 딥하게 들어가면 이게 더 갤러리 팔삼이를 보는 시선이 좀 크게 두 개로 나, 나뉘었었는데 일각에서는 그 이게 리틀 시그니엘이다 아니면 뭐 시그니엘 레지던스랑 같은 결의 상품이다 이렇게 보는 시선이 있었고, 그러니까 되게 좋게 보는 시선이 있었고, 이제 그런 시선들이 그 더 갤러리 팔삼이 펜트 세대가 분양이 좀 빠르게 소진이 됐던 이유 중에 하나이고, 또 다른 시선으로는 이 갤러리 팔삼이가 너무 가볍다, 너무 화려하다 이렇게 보는 시선이 있었어요. 어, 그래서 이거를 투자 목적으로 보던 분들도 이제 고민이 많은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분양을 처음 시작할 시점에는 그렇게 빠르게 분양 물량이 소진이 되는 느낌이 아니었는데 그냥 삼월 들어서 삼월 되고부터 지금 결국에 얼마 안 걸려서 지금 완판 소식을 들려주게 됐다. 그리고 이 더 갤러리 팔삼이 케이스를 보면서 느꼈던 것 중에는 사실은 이 아까 시그니엘 레지던스랑 같은 결의 상품이다 이렇게 본다고 했던 얘기가 무슨 의미냐면, 사실 시그니엘 레지던스라고 하는 그 초고가 오피스텔 상품이 지금 불과 한 일, 이 년 만에 완전 분위기가 전환이 됐기 때문인 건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게 불과 한 이 년이 안 되는 시점 전만 봐도 그냥 미분양 물량들, 내가 당장 마음만 먹으면 분양받을 수 있는 물량들이 이렇게 남아있던 상황이었고, 막 프로, 프로모션까지 받아가면서 이렇게 분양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게 지금 최근 들어서는 매물이 완전 귀하고 그냥 호가가 그냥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고 있는 상, 상황이고, 월세 가격도 엄청나게 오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더 갤러리 팔삼이를 초반부터 투자를 고려했던 분들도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아는 분들이 이제 그런 거를 많이 봤었는데, 근데 사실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좀 재미있는 포인트는 사실 지금 더 갤러리 팔삼이 보면서 이제 아, 나 그때 시그니엘 진짜 하려고 그랬는데 진짜 나 호실까지 받았었는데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망설이는 분들이 되게 많았던 것처럼, 사실은 시그니엘 레지던스 막 미분양분 많을 때도 트리마제 얘기를 또 했었어요. 그때 트리마제도 비슷한 케이스로 그때 미분양 물량이 있는지 꽤 긴 시간 동안 있었고, 그러니까 충분히 내가 마음만 먹으면 잡을 수 있는 타이밍이 있었는데 나중에 좀 떡상을 했잖아요. 그래서 시그니엘 분양할 때도 트리마제 얘기를 많이 했었고, 이 갤러리 팔삼이 분양할 때도 또 시그니엘 얘기를 했었는데, 물론 지금 이 갤러리 팔삼이가 아직 떡상하진 않았지만 지금 이렇게 매수 대기자가 이십 명이 넘, 넘게 있고 이렇다는 거에 있어서 우리가 조금 거래를 함에 있어서 너무 분위기에 좀 좌지우지되는 게 아닌가, 이런 수요층들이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보면은 남들보다 한 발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면 지금은 매수 대기자가 이십 명이 있고 한 달, 두 달 전에는 이게 미분양 물량이 남아있었는, 남아있던 건데, 그때는 돈이 없다가 지금은 돈이 생긴 이런 분들이 사실은 이 매수 대기자들 중에 얼마나 될 것이며, 사실 대부분은 아니고 그냥 그때도 살 수 있었고 지금도 살 수 있는 분들인데, 그냥 뭔가 고민하다가 이제 놓치고 근데 수요가 몰리고 이제 분양이 잘 되는 것 같으니까 이제 그때 뭔가 생각이 마음이 급해진 뭔가 이런 분들이 많겠죠. 근데 이분들이 만약에 이 똑같은 물건인데 이거를 한 달 전, 두 달 전에 더 뭔가 스스로 딥하게 고민해보고, 아, 더 갤러리 팔십삼 이거를 들어가는 게 맞나? 아닌가? 이거에 대해서 고민해봤으면은 이렇게 지금 매수 대기를 하게 되는 일이 없었을 수도 있겠죠. 그냥 그 전에, 한참 전에 더 좋은 호실을 먼저 선점했을 수도 있겠죠. 아무튼 이게 지금 와서 이제 너무 아쉬워하는 분들이 이제 많은 것 같길래 이제 그걸 보면서 이제 저도 좀 이제 이런 생각이 들었다라는 말씀을 한번 드려봤고, 그 다음으로 또 디아포제 오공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자면, 여기